전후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대법원은 이심의 결과를 뒤집었지요. 즉 일심 재판부와 마찬가지로 을이 촬영한 동영상만으로는 사인증여를 인정하기 어렵다고 했어요. 설명드렸듯이 사인증여는 증여계약이고 계약이 성립하려면 재산을 주는 사람의 청약뿐만 아니라 재산을 받는 사람의 승낙이 있어야 해요. 그러나 대법원은 유언 영상 후반부의 아버지 갑의 그럼 됐냐? 라는 말만으로 갑과 을 사이에 청약과 승낙이 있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즉 갑의 질문에 대한 을의 명확한 대답이 영상에 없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망인이 유언하는 자리에 차남을이 동석해 동영상을 촬영했다는 것만으로 사인증여로서의 효력이 인정된다고 볼 수도 없다고 판시했어요. 결국은 동영상 자체에서 승낙의 의사표시가 명백히 없었기 때문에 사인증여로서의 효력도 인정이 되지 않은 것이지요.